안녕하세요. 궁금한 요즘 이슈 쉽게 알려드립니다. 지식이 삼촌입니다. 한국 경제 진짜 큰일 났습니다. 사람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것도 엄청 빠르게. 애도 안 낳고 사람들은 늙어가고 소비는 줄어드는데 한국 경제 이대로 괜찮을까요? 아니, 사람이 없어지면 한국 경제가 힘들어진다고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일을 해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물건을 사고 음식을 사 먹고 소비를 하면서 경제는 돌아갑니다. 그런데 인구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기업 운영을 위해 열 명의 직원이 필요한데 인구가 줄어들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다섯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고 동시에 소비하는 사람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사이클로 생각하면 인구 감소는 곧 경제 침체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인구 감소는 어느 정도 속도일까요? 대한상공회의소는 이천이십오 년 삼천칠백칠십일만 명인 생산 가능 인구가 이천칠십 년에는 천칠백만 명으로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십 년 뒤에는 일하는 사람, 소비하는 사람이 지금의 절반 정도 줄어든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심각한지 감이 오시나요? 인구가 줄어들면 생기는 또 다른 문제, 세금을 내는 사람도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세금을 내는 사람이 없는 게 왜 문제가 되냐고요? 진짜 문제는 고령층이 증가한다는 사실이죠. 고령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 연금, 의료비와 같은 정부의 복지 지출은 증가하게 될 텐데, 이렇게 되면 세금을 내는 젊은 세대, 즉 근로자 한 명이 부양해야 하는 노인 비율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세금을 많이 내게 되고, 세금으로 나가는 돈이 많아지면 반대로 소비는 줄어들겠죠. 그럼 나라의 재정도 약화되게 되는 거죠. 수치로 살펴볼까요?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이천이십삼 년 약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오십 년엔 무려 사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국민 열 명 중 네 명이 노인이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젊은 사람 다섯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하지만 이천오십 년에는 젊은 사람 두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겠죠. 그래서 정부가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출산율을 높이려고 엄청난 예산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결혼과 출산에 부담을 느끼는 젊은 세대가 늘어나다 보니 그 효과는 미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출산율로 해결하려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아하! 해외에서 사람을 데려오면 되겠네요. 이게 가능한 일이냐고요? 다른 나라들은 이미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오래전부터 이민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매년 오십만 명의 이민자를 받아들이면서 노동력을 보충하고 내수시장을 키우고 있죠. 덕분에 캐나다는 경제성장률을 유지하고 기업들이 인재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캐나다 전체 인구의 약 이십삼 퍼센트가 이민자입니다. 만약 캐나다가 이민을 받지 않았다면 인구 감소로 경제성장률이 크게 둔화되었을 겁니다. 이런 시나리오 한국에서도 가능할까요? 대한상공회의소는 앞서 소개한 보고서를 통해 한국도 적극적인 이민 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일요기획에 출연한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역시 위기에 봉착한 한국 경제의 대응 방향으로 내수 확대 필요성을 강조하며 단순 관광 정도가 아니라 장기 거주해 국내에서 일도 하고 세금도 내고 소비도 늘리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언급했는데요. 보고서의 구체적인 대안으로는 독일과 유럽연합처럼 숙련기술 인구에 대해 취업비자를 발급하는 K 블루카드를 도입하고 이민 근로자와 가족의 통합을 위한 이주민 정주지원 제도를 도입하고 이주자에 대한 국민인식을 개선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역시 이민자의 유입이 지역경제와 노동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경제 회복을 위한 외국인 유입에 대해 긍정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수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는 두 번째 방안은 고령층의 소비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이미 고령화 시대에 들어선 독일과 일본은 고령층의 소비를 촉진하는 다양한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먼저 독일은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많아지자 정년을 연장하고 단계적 퇴직 제도를 도입해 경제활동 가능 인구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년이 늘어나니 소득이 유지되고 소득이 유지되니 자연스럽게 소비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경제활동을 하는 고령층을 겨냥한 실버 산업이 확대된 것은 덤이고요. 독일의 정년 연장 제도로 이천십이 년 십일 퍼센트였던 고령층 고용률은 이천이십일 년 십칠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팔십 년대 버블기에 막대한 부를 축적한 노년층이 모은 돈을 쓰지 않고 은행에 맡겨놓기만 해서 그 돈을 세상 밖으로 꺼내는 방법을 고민했는데요. 고령층의 소비를 끌어내기 위해 기업들은 실버 세대를 겨냥한 제품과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일본의 대형 부동산 회사들은 스마트 의류와 연동되고 자동으로 조명과 난방을 조절할 수 있는 고령자 맞춤형 스마트홈을 개발하고 스포츠 브랜드들은 고령층 전용 피트니스 프로그램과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 년 삼십칠조 엔이었던 일본의 헬스케어 산업은 이천삼십 년 오십조 엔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독일, 일본의 사례를 통해 내수시장을 활성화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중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방법을 논의해야 할지 고민이 필요한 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